키도 애매하고 아 이거 발걸음 잘 안 떨어집니다.
그렇죠. 갈 거면 진작에 갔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오!
아!
오!
정화!
점멸로!
점멸로!
정화!
정화?
오!
서리여왕 이쪽으로 연결시켜서 활용해 볼 수 있긴 할 텐데.
근데 그만큼 지금 단계에서는 뭔가 리바이가 보여주기엔 약해요.
황제진영! 네!
그렇습니다.
패트릭이 안쪽으로 더 깊게 들어왔죠?
아, 아까
아하, 한 대 맞았고요.
아호!
자, 그래도 이거 어떻게 씨엘을
오!
초시계로
조시계로 버텼어요.
오!
조시계로!
나르와서
그리고 크라가 와서 뭐 도와줄 수 있나요? 교환?
아, 하지만
교환이 아 교환이 쉽게 되진 않고 엠엘엑스지
엠엘엑스지가 오!
막아줬나요?
수호자 그리고
찔렀어요, 칼로.
아우!
아하!
지금은 리바이가 뭔가 보여주기엔 성장이 정말 필요한 상태거든요.
황제진영으로 밀고 여기서 엠엘엑스지가 한 발 더 들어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점멸로.
네.
초시계로 버텨주는 그 센스까지 좋았는데 문제는 카밀이 굉장히 늦죠?
버티고 그 사이에 마무리하는. 네. 오래 걸렸어요. 넘어오는데.
자, 이거를 사실 단티죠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브라움도.
쌍거 총난사!
쌍권총에다가 연계는 좋았어요.
오! 그런데 이게
그런데
와, 메이커!
마무리가
아 이거 맞고도 뒤쪽으로 이동!
따라가서 점멸로 어떻게 되나요?
네, 메이커가 빠질 수 있는 점멸 자체는 있는데
점멸!
자, 이거 아
찔렀어요. 근데 포탑 쪽으로 쏠렸어요.
크라가 타워!
포탑으로 그래도 잡고
아하!
교환 잡았어요.
브라움까지 마무리가 유성!
메이코고!
유성!
와 유성!
오! 단티즈가 이제 잡아냈습니다. 근데 위쪽에서 연속기 차단!
아니 리바이가 top을
갑자기?
그런데 일단은 시에가 내려오면서 일단 정돈을 했습니다.
정확했어요.
네.
최대한 딜 꽂아 넣었죠.
자, 아슬아슬한 그 상황을 보자마자 더 한번 추격을 펼쳤었던 지피엘.
네, 그래서 우지도 센스가 빛나서 최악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지피엘이 한 방 먹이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에가 내려온 장면, 그 상황에서 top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경기가 펼쳐졌었고요.
유성, 어우 이게 제일 컸어요. 아, 정말 패 같았어요.
어, 라이브 상황에서도 전투가 다시 한번 열렸습니다.
어,
네, 똑같은 위치.
어 정리했습니다.
자, 리바이는 정리됐습니다. 리바이도 정리되겠는데요. 기대도 안 했었던 엘피엘인데 지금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팽팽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좁은
오,
오,
지역에서 전투가 한번 펼쳐졌습니다.
단티즈가 네, 미포가 잘려버리면 너무 아픈데요.
자 이거 미포춘이 전면을 아,
아, 이렇게도 끝났는데 이 다음으로 쳤죠?
아 이거
아하!
아하.
너무 쟀는데요.
네, 크라까지.
네.
네요. 보는 눈이 넓습니다, 엘피엘이. 어, 그래도 이거 한 방에 서머솔트 마무리 안
와드가 딱 깔려있는 것도 그런 게 있고.
아, 지수가!
됐고요.
자,
마무리 안 돼서
지수가!
브라움이 와서 반대로 갔는데 아하.
탈진, 어우 잡았어요. 그래도
일단 잡아주는 성공을 했습니다. 여기서 지수, 메이코까지.
지수도 어 지수가
하지만 일 대 삼은 어렵죠. 너무
네, 근데
너무 아, 이런 시야가 확실히 때릴 생각은 가득한데 어 이거?
깊어요. 네.
그러니까 때릴 생각은 머릿속에 정말 가득해요, 선수들이.
어?
자, 니달리 왔고요. 마나 없는 프롬 갈 곳을 잃은 메이코.
와,
결국은 메이코를 사냥할 수 있습니까? 이 근처에는 도와줄 수 있는 선수가 없죠.
웨이버 잘 막아주면은 top 탑이 밀고 있고요. 어, 여기서 변수가 패트릭 패트릭 탈출.
강제 진영으로 위쪽으로 뛰었습니다. 패트릭을 가면 패트릭 위험. 뒤쪽 이동. 또 어, 지금 아지르가 금방 왔다. 근처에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어, 부메랑 맞았어요.
어, 니달리 멀어요.
긴급 탈출.
오, 올렸어요.
어!
아,
이러면
니달리가 멀어서 이거 죽겠는데요.
엠엘에스지가 끊었어요.
패트릭까지 여기서 누워버리면 아래쪽에 있는 선수와 상관없이 더블 킬 만듭니다. 구오체 대기하고 있거든요.
메이코가 아 메이코가
메이코가
빠른데요, 빠른데요.
집요하게 보고 있어요.
쌍권총!
쌍권총 나사.
아, 안 됐어요.
탈진. 아, 와, 메이코가 두 명 마크했어요.
결국은 트락까지. 그리고 리바이도 방패를 맞고 탈진.
전장의 지배자 정말 좋았어요.
와.
야, 빙하 균형 너무 완벽한 스킬 활용이었네요.
아, 그리고 세 명을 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피엘이 할 것들이 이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메이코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들어가고요.
레드도 결국엔 우지거.
네,
어, 화끈한
아, 점멸 타워주면서
위에서 싸움을 거네요.
이니시.
패트릭 위험.
메 메가나르 타이밍이에요.
패트릭 패트릭 스턴.
메가나르.
메가나르.
오, 두 명.
와, 두 명 스턴.
와, 미포 묶였어요. 거의 아지르까지 연계로
여기서 최후 통첩 이후는 자신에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통첩장이 지피엘 쪽으로 떨어집니다.
와, 여기 지피의 본진인데
에이스
네,
다 들어왔어요.
나오겠는데요.
리바이 전매습니다.
리바이 웨스타
빠져나왔습니다만 어디까지 못
마지막
빙하
가요.
피가 근데 빙하 균열로 띄우고
떴어요.
에이스.
에이스.
먼저 패트릭 반티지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몸을 막아내면서 전투를 펼쳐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장면이었고요. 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